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비디오에서 유튜브 채널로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최고의 암호화 공간 프로젝트에 대해 이야기할 것이며 모든 사람들이 이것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프로젝트 이름은 Chancer입니다. 지체 없이 비디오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Chancer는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PEP, peer to peer, 사용자 정의 베팅의 혁명을 일으키는 혁신적인 웹3 플랫폼입니다. 에이더미터과 폴이 설립한 이 블록체인 시대의 베트 365와 유사합니다. Chancer는 귀하를 포함한 전 세계 사람들이 친구 및 더 넓은 웹3 베팅 커뮤니티와 함께 맞춤형 시장을 만들고 참여하고 이익을 얻는 데 참여할 수 있는 독특한 생태계를 제공합니다. Chancer를 구별하는 것은 탈중앙화와 투명성에 대한 확고한 약속입니다. 그들은 사용자가 자신의 관심사, 전문 지식 및 소셜 네트워크에 맞춰 PEP 시장을 실시간으로 디자인하고 개인화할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었습니다. 스포츠 결과, 선거 결과 또는 매력적인 이벤트를 예측하든 Chancer를 사용하면 자신만의 PEP 시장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정보 베팅을 하고 라이브 스트리밍을 즐기며 웹3 베팅 경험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역동적인 공간입니다. Chancer는 몇 가지 장점을 제공하는 전략적 움직임인 바이낸스 Smart Chain, BSC의 자체 $CHANCER 토큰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Chancer는 BSC에서 시작하여 낮은 수수료와 고속 처리로 안전한 블록 체인 거래를 보장합니다. 이 접근 방식은 사용자의 거래를 보호할 뿐만 아니라 빈번한 참여를 장려하여 분산 앱, dApp의 성능을 향상시키는 네트워크 효과를 높입니다. Chancer의 가장 중요한 목표는 이동 중에도 사용자를 수용할 수 있는 사회적 및 예측적 시장을 위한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하는 것입니다. 이 플랫폼은 소셜 및 예측 베팅을 단순화하여 쉽고 접근하기 쉽고 즐겁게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전통적인 베팅샵의 필요성과 집 항상 승리 시나리오에 대한 인식을 제거합니다. 대신 Chancer는 공유 가능할 뿐만 아니라 분산된 웹3 ecosystem에서도 호스팅되는 PEP, peer to peer, 베팅에 중점을 둡니다. BSC의 $CHANCER가 도입되면서 Chancer는 이 비전을 달성하기 위한 중요한 조치를 취합니다. Chancer는 탈중앙화를 주요 기술 목표로 강조합니다. 이 플랫폼은 바이낸스 Smart Chain, BSC과 조화롭게 인터페이스하는 완전한 기능을 갖춘 분산 애플리케이션, dApp이 되는 데 전념하고 있습니다. 탈중앙화에 대한 이러한 노력은 사용자와 탈중앙화 영역 사이의 원활한 연결을 구축하기 위해 Chancer의 비전의 핵심입니다.
진정한 탈중앙화의 원칙을 실현하기 위해 챈서는 포괄적인 기술 로드맵을 세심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로드맵은 BSC 블록체인 ecosystem 내에서 원활하고 사용자 친화적인 경험을 제공하면서 챈서가 분산되고 투명한 방식으로 작동하도록 하는 데 필요한 단계와 전략을 간략하게 설명합니다. 챈서는 기본 원칙으로 탈중앙화를 수용함으로써 사용자에게 권한을 부여하고 더 넓은 탈중앙화 환경에 기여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토큰. 이제 Chancer's tokenomics를 살펴보겠습니다. 챈서의 주요 목표는 토큰 경제 및 유틸리티를 통해 커뮤니티 중심의 수익 기회를 생성하는 자체 유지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하는 것입니다. 주요 세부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15억 토큰의 순환 공급. 바이낸스 Smart Chain, BSC에 총 15억 개의 토큰이 공급됩니다. ETH, 이시루미터, 블록체인에 총 4억 4,400만 개의 토큰이 공급됩니다. 플랫폼의 기능과 기능을 향상시키고 확장하기 위해 제품 개발을 위해 2억 2,500만 개의 토큰이 지정되었습니다. 챈서 홍보를 목표로 CEX, Centralized Exchange, 파트너십 및 마케팅 이니셔티브를 위해 1억 5천만 개의 토큰이 할당되었습니다. 7,500만 개의 토큰 pre-staking 프로그램 전용으로 사용자에게 네트워크 참여에 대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분산 거래소 DEX의 유동성을 보장하기 위해 추가로 7,500만 토큰이 할당됩니다. CHANCER는 사전 판매 프로모션의 일환으로 $CHANCER 토큰에서 $만의 실질적인 상을 수상할 수 있는 흥미로운 기회를 커뮤니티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관대한 공짜를 받으려면 최소한 $100 상당의 $CHANCER 토큰을 보유하고 지정된 조치 세트를 완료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러한 행동은 경쟁에 참여하는 역할을 하며 더 많은 행동을 완료할수록 우승 확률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적극적으로 여러 조치를 취하고 완료함으로써 사전 판매가 끝날 때 $CHANCER 토큰에서 $만을 받을 행운의 10명의 우승자 중 하나가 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CHANCER가 토큰 사용을 장려하면서 지역사회에 참여하고 충성스러운 지지자에게 보상하는 환상적인 방법입니다.
이제 CHANCER 토큰 구매 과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구매 옵션을 클릭하십시오. 그렇게 하면 세 가지 지갑 옵션이 제공됩니다. MetaMetask, Wallet Connect 및 Trust Wallet. 선택한 지갑을 유연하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와 같은 MetaMetask 계정이 있는 경우 MetaMask를 선택하고 연결을 승인할 수 있습니다. 확인을 위해 지갑 주소가 표시되어 첫 단계가 완료되었음을 나타냅니다. CHANCER 토큰은 BNB, BUSD, ETH 또는 USDT를 포함한 다양한 암호화폐를 사용하여 얻을 수 있습니다. 구매하려면 지갑에 이러한 암호화폐 중 적절한 양이 들어있는지 확인하십시오. 지갑에 BNB, BUSD, ETH 또는 USDT를 추가해야 하는 경우 신용카드를 사용하여 Chancer의 공식 파트너인 트랜적을 통해 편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 프로세스는 CHANCER 토큰에 액세스하고 플랫폼의 흥미로운 제품에 참여할 수 있는 매끄럽고 간단한 방법을 보장합니다. CHANCER와 관련된 최신 업데이트 및 개발에 대한 정보를 얻으려면 소셜미디어 채널에 참여하는 것이 좋습니다. 공식 트위터 및 텔레그램 커뮤니티에 가입하면 계획 및 활동에 대한 실시간 정보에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플랫폼에서 CHANCER를 따르면 정보를 잘 알고 있으며 이니셔티브, 프로모션 및 발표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 채널은 CHANCER 생태계 내에서 흥미로운 기회와 발전을 최신 상태로 유지하는 데 유용한 리소스 역할을 합니다. CHANCER에 대한 짧은 소개입니다. 이 프로젝트, 웹사이트 및 소셜미디어 링크에 대한 아이디어가 설명에서 제공되기를 바랍니다. Cryptocurrency와 관련된 최신 비디오는 채널을 구독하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